삼성전자가 글로벌 가전시장의 성장 정체와 대외 불확실성 돌파를 위해서 B2B 사업에 전력 투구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 뉴욕에서 주요 신제품 공개 행사를 성공적으로 마친 노태문 삼성전자 DX 부문장 직무대행을 비롯한 주요 임원진이 곧바로 경기 남부권 최대 규모의 용인 삼성 스토어를 찾아서 B2B 전략 강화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현장 방문은 단순한 제품 점검을 넘어서 스마트폰과 가전제품 그리고 비즈니스 전용의 솔루션까지 최신 전략을 총동원하려는 포석입니다. 삼성 스토어 2층에 위치한 비즈니스 솔루션 스튜디오는 B2B 고객 전용으로 마련된 체험 공간으로 건설사와 호텔, 리조트 등 다양한 업계 관계자들이 AI 기반의 상업용 가전의 실제 기능을 직접 경험할 수 있게 설계됐습니다. 이곳은 사전 예약제로 하루 소수팀만 맞이하면서 프리미엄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삼성전자는 특히 올해 들어서 B2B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서 공격적인 M&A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5월에는 독일 프리미엄 공조 전문 기업 플렉트를 2조 4천억 원에 인수하면서 상업용 에어컨 시장까지 공급망을 넓혔습니다. 자회사 하만을 통해서 미국 자동차 오디오 사업부도 약 5천억 원에 인수하면서 미래 고성장 분야로서의 확장 의지를 분명히 했습니다. 한편 LG전자도 자동차 부품과 냉난방 공조 분야에서 B2B 매출 확대에 힘쓰고 있습니다. 올해 LG전자는 B2B 영업을 통해서 20조 원이 넘는 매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가전시장이 B2B 혁신을 중심으로 재편되는 가운데 양사의 움직임이 어떤 결과로 이어질지 업계 이목이 집중됩니다.